시작했나요? 네. 그러면은 어우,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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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평화로움이지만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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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뱀파이어지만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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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밤을 좋아하지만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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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자두야, 너 어디 아파? 아니, 왜? 아니, 왠지 내가 알던 자두가 아닌 것 같아서.
뭐가 더 필요할까? 그래. 책가게. 일단 책이라고만 써볼게요. 책가게 펜이라고.
응? 우리 공주님? 에? 최자두?
예. 아, 죄송해요.
아니 넌?
제가 글씨를 못 써요.
안녕하세요, 아저씨.
아니 네가 왜 자두 옷을?
그게요, 자두가 지금 축구 시합을 하고 있어서요.
뭐? 축구를 한다고?
네, 오늘 옆에 학교랑 축구 시합을 하는데 자두가 학교 대표로 나가게 됐거든요.
최자두, 감히 네가?
응?
뭐야? 여자애까지 낀 오합지졸이었잖아. 오합지졸이었잖아.
불은 위험한 거니까. 들겨.
자두야! 어?
저는 괜찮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.
자두야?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렇지. 에? <laughs> 자두야! 어? 자두야? 자두야.
고작 이 정도 실력으로 우리한테 덤비다니. 어? 고작이라 했겠다.
장하다 내 딸. 최자두 화이팅!
감히 내 공을 뺏어?
누가 배를 눌렀을 때는 없는 척 하는 거예요. <laughs> 없는 척.
좋았어! 최자두!
아빠!
자두야!
아빠!
우리 딸!
아빠, 내가 최고지?
그래, 우리 딸 최고다, 최고! 최고야, 최고, 우리 딸!
자두야, 그 골대는 우리 골대다. 신제품 레고 펜즈. 얘들아, 여기 좀 봐. 멋진 아지트로 꾸밀 수 있겠는걸? 미끄럼틀도 탈 수 있고 맛있는 핫도그도 먹자.
<clears throat>
우리의 비밀 아지트가 생겼어.
감기 기운은 없는데 목이 텁텁하면 하면은 저랑 <clears throat> 목을 이렇게 해요.
지도알 떠났네.
아, 힘들어. 아, 추워. 이불 덮을래요.
약물은 못 말려. 내 슈퍼스타 펑퍼카.
아, 급식실 있어요. 근데 일단 먹을 게 없어서 안 간 거예요.
마이크로 킥보드와 함께라면 안전까지 명품입니다.
우리 고등학교는 이런 인형을 들고 가도 돼요.
덤벅샷.
이거는
갈비천하.
킨토님이랑 비슷하게 하려고. 킨토님 그 열쇠 있잖아요. 엄마가 옛날에 준 열쇠 있죠. 그거 비슷한 거 하려고 이걸로 했어요. 이걸로 했어요. 다 해줘.
아, 여보, 오늘 신문 어디 있어?
여기 탁자 위에 없어요? 아유, 내가 못 살아. 뭐 하는 짓이야? 이거 오늘 신문이잖아. 여기 있네요.
이거 이제 아이고,
오늘 시간인지 모르고 그랬어요.
아이고.
죄송해요, 아빠.
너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다. 에휴.
앞으로는 설거지거리 만들지 말고 정신 차리고 먹어. 수도세도 많이 올랐어.
껍질이 얼마나 맛있는데, 사과 껍질이.
그럼 앞으로 머리도 열흘에 한 번 감을게.
당분간은 목욕탕도 못 갈 텐데 3일에 한 번은 감아야지.
어? 목욕탕을 왜 못 가?
아휴, 석유 파동이 나서 몇 달간은 아빠 월급 안 나올 거야. 당분간은 절약해야 해.
어? 엄마의 사과.
<clears throat> 자. 와, 오늘도 지각해서 애들이 아무도 없네. 급식실 가자! 애들 모두 다 급식실 가잖아.
와니?
엄마! 이게 다 뭐야?
생활비가 부족해서 이제 문 붙이는 작업 시작했다.
뭐?
들어가서 밥 먹어. 엄마 이거 내일까지 다 붙여야 돼.
여기에요. 어때요, 급식실?
이런 식으로 되겠지 뭐. 아빠 월급이 계속 안 나오면 어쩌지? 나랑 동생들은 밥도 많이 먹는데. 애기는 부잣집으로 입양 보내겠다고 하면 어쩌지? 엄마, 우리 따로 자면 안 돼? 너무 좋아.
다 같이 자니까 연탄도 아끼고 좋잖아. 어서 자자.
자자 누나, 밤마다 천정에서 쥐소리가 들렸는데 요즘은 조용하다. 그치? 지들도 먹을 게 있어야 살지. 찢어지게 가난한 우리 집.
여보, 문 좀 닫자. 인형 때문에 잠이 안 온다.
거실에 꽉 차서 문이 안 닫혀요. 내일 가져가니까 좀만 참아요.
나 인형 껴안고 잘래.
제가 웃기면은 막 웃는데 그걸 참으려면은 막 침이 나와요. 그걸 참다가 민박.
전부 다 거꾸로 붙이셨어요.
그럼 돈.
아줌마, 내일까지 전부 다시 하세요.
<coughs>
엄마, 나 오늘까지 육성회비 내야 하는데.
벌써 날짜가 그렇게 됐나? 깜빡했네. 선생님께 다 다음 주에 온다고 말씀드려.
네.
너는 학교 안 가고 뭐해?
가야지.
아, 너는 또 준비물 안 챙겨온 거니? 뒤에 가서 손 들고 서 있어.
뒤에 가서 손 들고 서 있어. 잠깐만요.
말해?
저기요, 케이스가 불편해서 케이스를 뺐어요. 근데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.
근데 같이 안 갈래? 어쩌지? 난 심부름하러 가야 하는데 그럼 내일 보자.
케이스를 너무 꽉 넣어봐. 꽉 넣었었나봐. 아, 내 손가락.
준비물 값 정도는 말하면 해줄 텐데 말해볼까?
손가락. 나만 한 줄? 난 꼬맹이 아닌데?
정말 돈 없어요.
저기요, 꼬맹이 아니에요. 이래봬도 2학년인데, 아니, 3, <clears throat> 이래봬도 입학 안 한 3학년인데, 아, 입학이란다. 왜 이래, 나. 졸업 안 한 3학년이에요. <clears throat> 2학년 때 겨울방학한데, 그때 3학년이 돼가지고.
빨리 가서 신고를.
그래서 어쨌든 2학년 아닌 3학년 아닌 3학년 아닌 3학년이죠.
형님들, 저기 오빠도
자,
이거
아, 케이스 왜 이렇게 꽉
나눠주세요.
껴있는 거야?
자두야, 배 안 고파? 신경 쓰지 말고 네 갈 길이나 가. 어? 야, 그러게 앞을 보고 걸었어야지.
저는 찰스 스킨도 있답니다.
다친 데는 없어?
최고야.
<clears throat> 퀸톨 스킨도 있고 찰스 스킨도 있어요.
어디라고? 여기 뭐 하는 데지?
그리고 전 스킨을 엄청나게 못 만드는데 그래서 스킨 만드는 게 있어요.
동네 할머니들이 저런 건 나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. 할머니!
이거는 눈동자만 제가 염색한 거지 <clears throat> 다른 것은 그냥 찾은 거예요.
저도 지켜주시면 안 돼요? 준비물 상돈은 공부줄한다 다 써버렸어요.
어디서 <clears throat> 누가 만든 거를.
일하게 해주시면 안 되나요? 너 지금 뭐 할 거야?
이거 생각보다 쉽진 않은데 한 명은 필요 없고 두 명은 있어야 돼.
탈까 저거?
아, 그래요. 그럼 얘랑 같이 할게요.
얘 왜 말을 안 들어 왜 이렇게.
창고에 가서 무 좀 가져와라.
아니지. 너 어디로 가니?
저기, 그럼 수고하고 난 이만 가볼게. 좋은 말로 할 때 따라와라. 자두야, 이거 정말 장난 아니다. 힘 빠진다. 입 다물어.
북인 줄. 제가 아까 다이어트 힘들다 그랬죠? <clears throat> 근데 <clears throat> 아빠는 살을 빼자, 살을 빼자.
야,
다이어트가 힘든데 어떡해. <clears throat>
얘들아, 마늘 좀 빨아.
눈 매우겠다. 콧물 찔.
내일 아침 일찍
<clears throat>
수고 많았다.
아, 그래, 내일 안 볼래, 나. 나 내일 이거 안 볼래. 봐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이거 죄송해서 어쩌죠. 돈은 내일 나온다고 하네요. 죄송해서 홍삼백 좀 가지고 왔습니다. 가져가시지요.
아이고, 이런 걸 다. 자두가 선생님을 정말 실망시키는구나. 오늘 집에 가서 맘사고 이따가 다시 와.
자두도 그러고 싶어서 그러냐?
자두가 또 군것질을 했나?
아니.
이게 뭐야? 홍삼 드링크? <laughs> 내놔. 요새 매일 벌 서느라 힘들어서 이거 먹는 거냐? 아님 선생님한테 잘 보이려고? 오늘은 너 상대할 기분 아니니까 건드리지 말고 그냥 가라. 이상하네. 오늘은 왜 이렇게 저기압이실까? 어디 홍삼 맛 좀 볼까? 어디?
뭐지? 방금 전에, 뭐지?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엄마.
너 또 싸운 거지?
아니야.
엄마 왜?
자기 혼자서 넘어진 거야.